안개는 발목 주위를 수위처럼 휘감아 돌며 짙고 차가웠고 이미 황혼에 굴복하고 있는 태양의 빛을 앗아갔다. 마르코와 소피아, 진정한 경험을 갈망하는 두 관광객은 늙은 산림 감시원의 경고를 무시하고 흐느끼는 숲으로 들어갔다. 거기 가지 마시오. 늙은 감시원은 태고적 공포로 흐릿해진 눈으로 그들에게 말했다. 그 숲은 고통을 먹고 삽니다. 결코 가져간 것을 돌려주지 않소. 회의적인 마르코는 웃었다. 흥, 늙은이들의 전설일 뿐이야. 우리는 숲을 보고 싶어. 그렇지, 소피아? 소피아는 배 속에 약간의 불안감을 느꼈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영원한 안개에 잠겨 해골손처럼 뒤틀린 나무들이 있는 독특한 풍경에 대한 약속은 너무나 매혹적이어서 저항할 수 없었다. 숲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자 침묵은 더욱 짙어지고 억압적으로 변했다. 평소 저녁이 되면 시끄럽던 새들은 입을 다물었다. 축축한 낙엽 위에서 부츠가 삐걱거리는 소리만이 정적을 깼다. 그러나 점차 새로운 소리가 그들의 귀에 스며들기 시작했다. 그것은 둔탁한 신음소리, 모든 곳에서 그리고 아무 데서도 들려오는 듯한 울음소리였다. 저 소리 들려? 소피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마르코는 눈살을 찌푸렸다. 분명 바람 소리겠지. 나뭇가지 사이로 부는 거야. 하지만 바람 소리가 아니었다. 울음소리는 더욱 강렬해지고 더욱 뚜렷해지고 더욱 인간적으로 변했다. 그것은 애처로운 목소리의 합창, 고통과 절망의 끊임없는 속삭임이었다. 우리를 탈출하게 도와주세요. 유령 같은 메아리로 발음된 그 문장은 그들의 뼛속 깊이 스며들었다. 마르코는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이상한 메아리일 거야. 나무들의 형태가 그래서. 갑자기 얼음처럼 차가운 돌풍이 숲을 휩쓸고 안개를 걷어내 나무 사이를 떠다니는 창백하고 거의 투명한 형체를 드러냈다. 넉마를 걸친 여인이었는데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움푹 패이고 텅 빈 그녀의 눈은 그들을 꿰뚫어 영원한 고문의 심연을 바라보는 듯했다. 소피아가 비명을 지르며 마르코의 팔을 붙잡았다. 그 형체는 나타났던 것만큼 빠르게 사라졌지만 울음소리는 더욱 강렬해져 숲을 신음과 간청의 불협화음으로 가득 채웠다. 우리는 여기서 나가야 해. 회의주의가 산산이 부서진 마르코가 외쳤다. 그들은 발길을 돌리려 했지만 숲은 변한 것 같았다. 이전에는 알아볼 수 있는 순서로 배열되어 있던 나무들은 이제 뚫을 수 없는 장벽처럼 서서 그들의 길을 막고 있었다. 안개는 더욱 짙어져 숨막히는 어둠 속에 그들을 가두었다. 그들은 길을 잃었다. 몇 시간 동안 그들은 목적 없이 헤매며 울음소리를 듣고 시야 주변에서 춤추는 유령 같은 형체를 힐끗거렸다. 그들이 내딛는 발걸음마다 그들은 절망 속으로 더욱 깊이 빠져드는 것 같았다. 숲은 그들의 공포를 먹고 살았고 그들의 비명과 눈물로 더욱 강해졌다. 맑은 정신이 돌아온 순간 소피아가 멈춰섰다. 마르코, 잠깐만. 알 것 같아.
우리는 이것과 싸울 수 없어. 우리는 그걸 느껴야 해. 마르코는 당황한 듯 그녀를 바라봤다. 느끼라고? 미쳤어? 아니. 생각해봐. 숲은 고통을 먹고 살아. 우리가 그걸 피하면 숲이 우리를 삼켜버려. 하지만 그걸 받아들이고 숲의 고통을 느낀다면 어쩌면 우리를 보내줄지도 몰라. 망설이던 마르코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눈을 감고 숲에서 뿜어져 나오는 슬픔, 고뇌, 절망을 느끼게 했다. 그들은 갇힌 영혼들의 고통, 자유에 대한 갈망, 영혼에 대한 공포를 느꼈다. 그것은 압도적이고 거의 견딜 수 없는 경험이었다. 그들은 마치 자신들의 영혼이 어둠에 흡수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러나 점차 울음소리의 강렬함이 줄어들기 시작했다. 유령 같은 형체는 덜 빈번해지고 덜 위협적으로 변했다. 마침내 눈을 떴을 때 안개가 약간 걷혔다. 이전에 숨겨져 있던 뚜렷한 길이 그들 앞에 펼쳐져 있었다. 그것은 돌아가는 길이었다. 그들은 뒤돌아보지 않고 숲에서 나올 때까지 달렸다. 그들은 길가에 무릎을 꿇고 헐떡거리고 떨었지만 살아있었다. 그들은 결코 예전과 같을 수 없었다. 흐느끼는 숲은 그들의 순수함 그 이상을 앗아갔다. 그것은 그들에게 공포의 진정한 본질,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고통의 존재를 보여주었다. 하지만 최악은 이제부터였다. 몇 주 후 마르코는 생생한 꿈을 꾸기 시작했고 깨어있을 때조차 머릿속에서 울음소리가 들렸다. 그는 집 구석구석에서 유령 같은 형체가 자신을 스토킹하고 부르는 것을 보았다. 어느 날 밤, 소피아는 그가 정원에서 나무 앞에 서서 텅 빈 눈으로 다음과 같이 반복하는 것을 발견했다. 우리를 탈출하게 도와주세요. 그녀는 그를 막으려 했지만 그는 놀라운 힘으로 그녀를 밀었다. 그는 나무 속으로 들어가 마치 다른 차원으로 가는 문인 것처럼 몸통 속으로 사라졌다. 소피아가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질렀다. 그녀는 그를 구하기로 결심하고 나무로 달려갔지만 나무에 닿았을 때 그녀는 그녀를 마비시키는 어두운 에너지의 방출을 느꼈다. 그녀는 나무 껍질에 자신의 모습이 비치는 것을 보았지만 그녀를 바라보는 것은 그녀의 얼굴이 아니었다. 그것은 흐느끼는 숲에 고통받는 영혼 중 하나의 얼굴이었고 고통과 절망의 순환에 영원히 갇혀 있었다. 그리고 그때 그녀는 진실을 깨달았다. 숲은 들어오는 자들의 고통을 먹고 살 뿐만 아니라 그들을 자신의 일부로 만들었다. 마르코와 그녀는 흐느끼는 숲에서 탈출하지 못했다. 흐느끼는 숲이 그들과 함께 탈출했다. 그리고 이제 그녀 역시 영원한 울음의 일부가 되었다.